불과 몇 개월 전 한국이 아시아 국가 중 최초로 중미 5개국과 FTA를 체결한 것 기억하실 겁니다. 코스타리카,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니카라과, 파나마 이 5개 국가와 한 번에 한국이 자유무역협정을 맺은 것인데요. 한국이 수출하는 주력 품목인 자동차, 철강, 화장품, 음료 등의 관세를 즉시 또는 단계적으로 철폐하기로 하는 동시에 우리 농민들에게 타격이 될 수 있는 쌀, 고추, 마늘, 양파는 한국이 완전히 개방 자체를 하지 않기로 하는 완벽한 방어까지 성공시켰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한국에 너무나 유리한 계약처럼 보이는데 한국이 이렇게 놀라운 외교를 보여주었음에도 상당히 비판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분들의 생각은 파나마 GDP 72조 원, 코스타리카 67조 원, 엘살바도르 29조 원, 온두라스 27조 원, 니카라과 16조 원이야. 이들을 모두 합해도 211조 원밖에 안 돼. 삼성전자 1년 매출액 230조 원보다 낮고 한국 GDP 1893조 원의 9분의 1 수준인데 한국에 도대체 무슨 도움이 된다는 거야? 네, 이분들의 생각도 맞습니다. 자, 그런데 국가 대 국가의 외교 관계를 분석할 때 단순히 GDP만 가지고 비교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이고 이 방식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국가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의 GDP는 6,043조 원, 일본보다 GDP가 높은 국가는 중국을 제외하면 미국뿐이죠. 일본이 미국에 얼마나 심각한 수준의 퍼주기 외교를 하고 있는지는 이미 전 세계가 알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의 옥수수 사건 기억하시죠? 일본 기업들은 전혀 몰랐는데 아베 총리가 갑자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해충이 일본 농산물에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농산품을 수입해야 한다 라면서 미국산 가축용 옥수수 270만 톤을 사겠다 말했죠. 결국 무산되었지만 아베 총리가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가 지난 대선에서 민주당의 힐러리 클린턴을 상대로 승리한 지역이 곧 미국 농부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임을 인식하고 트럼프에 잘 보이기 위해 필요도 없는 8조 원어치의 미국산 사료용 옥수수를 산다는 등의 퍼주기 외교를 펼치고 있음을 전 세계가 지켜보고 확인했습니다. 그럼에도 2020년 1월 1일부터 발효된 미국과 일본의 새로운 무역협정 내용을 보시면 일본이 8조 원 규모의 미국산 농수산물 시장을 추가로 개방하고 디지털 무역협정까지 맺어버렸기 때문에 프랑스처럼 구글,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등이 일본에서 얼마나 많은 돈을 챙겨가건 말건 세금을 부과하는 것조차도 어려워졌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일본은 미국의 쓴소리를 단 한마디도 못하고 있죠.
반면에 일본은 자신보다 낮은 GDP를 기록 중인 국가들에게는 완전히 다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영국이죠. 독일과 프랑스의 경우 일본보다 GDP는 낮지만 유럽연합을 움직이는 핵심 국가들이기 때문에 일본이 함부로 대하지 못하고 있는데, 유럽연합을 빠져나오는 브렉시트를 앞둔 영국에는 보기 불편할 정도로 막가파식 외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빠져나왔을 때의 상황을 대비해서 미리미리 아시아 최초로 영국과 새로운 FTA를 체결한 한국과는 달리 일본은 외무성을 통해 소프트 브렉시트를 하지 않으면 일본 기업들은 영국을 떠날 것이라 경고의 메시지를 날렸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일본의 닛산, 혼다, 토요타, 파나소닉, 소니 등의 회사들이 영국에서 생산을 종료하거나 다른 국가로 옮겨버리는 탈영국을 선언하였습니다. 닛산은 영국에서 인피니티 생산을 종료하고 새로운 SUV 모델 생산 계획도 철회하였고요. 혼다는 2021년에 영국 생산을 완전히 폐쇄해버릴 것이라 밝혔습니다. 파나소닉과 소니는 유럽 본사를 영국에서 네덜란드로 이전한다 전하는 등 일본이 미국을 대하는 태도와는 180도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이 GDP 세계 6위인 영국도 이렇게 무시하고 있는데 한국이 FTA를 체결한 중미 5개국 코스타리카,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니카라과, 파나마는 거들떠 보지도 않고 있는 것이 놀랍지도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은 무시했지만 한국은 높게 평가해 아시아 최초로 FTA까지 체결한 바로 이 중미 지역에서 놀라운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엘살바도르. 인구 660만 명에 면적도 2만 1000제곱킬로미터, 한국의 10분의 1도 되지 않는 데다가 1인당 GDP는 440만 원. 경제 규모는 정말 작죠. 자, 그런데 엘살바도르는 북미와 중미의 주요 도시에 비행기를 통해 2시간에서 최대 5시간 이내로 도착 가능한 전략적 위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해상으로도 5일 내에 미국 캘리포니아의 롱비치 항구, 이틀 만에 멕시코의 만자닐로 항구, 3일 만에 페루의 카야오 항구에 도착할 수 있는 등 아메리카 대륙에서 핵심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세계 경제 포럼이 발표한 Global Competitiveness Report 2018의 자료를 보시면 중미 국가 중에서 엘살바도르가 가장 우수한 도로망 인프라를 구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전략적 위치만 좋은 것이 아니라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인프라도 너무나 잘 갖춰져 있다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니라 엘살바도르는 자신들이 가진 장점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17개의 자유무역지대를 설정하고 서비스 공단을 운영하고 있는 데다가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해 중미에서 가장 낮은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물론이고 128만 3,597.4달러 이상을 투자하는 외국인 투자자들은 최대 20년간 세금, 관세 및 이주에 대한 법적 안정성을 보장하고 전략 서비스 업종에 대해서는 소득세와 지방세, 심지어는 수입 관세까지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략적 위치에 있는 국가가 우수한 인프라까지 갖춘 중요한 지역이 되다 보니 중국과 미국의 기싸움이 벌써 상당히 과열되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가 대표적인 친일 국가죠. 대만과 단교를 선언, 즉 대만을 버리고 대신 중국과 손을 잡은 것인데요. 최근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자신의 트위터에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방금 전에 엘살바도르와 대규모 협력을 하는 것에 합의했다. 엘살바도르는 향후 중국의 일을 상환하지 않아도 되고 전적으로 우리가 운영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엘살바도르가 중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관광산업을 정비하고 무역 인프라에도 엄청난 규모를 투자하게 되는 동시에 중국의 일대일로에도 동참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를 두고 미국은 엘살바도르가 중국의 부채 함정에 빠지게 되었다 비판하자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즉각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분명 상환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이해가 안 되는 건가? 모든 건축물은 엘살바도르의 소유가 되는 것이다 라며 미국의 주장에 강하게 반박하였습니다. 엘살바도르가 이미 중국 편에 붙어버린 모습인데요. SCMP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의 영업권을 넘기면 일본이 엘살바도르 항만 프로젝트에 대한 자금 지원 약 1,200억 원을 철회하겠다 경고하였습니다. 이어서 일본의 외교부 관계자는 중국이 미국의 뒷마당인 중남미에 진출할 계획이다 라고 전했고, 미국 워싱턴에 본사를 둔 싱크탱크죠. 스팀슨 센터의 시니어 펠로우 선윤 이사도 중국이 순전히 상업적이라고 말해도 군사력 능력을 나타낸다 라고 지적하였습니다. 일본의 교도통신이 발표한 보고서도 엘살바도르가 동부에 있는 라유니온 항구를 군사기지로 만들려는 중국의 의도를 경고하였습니다. 미국이 한국과 일본에 사드를 배치해 중국을 견제하고 감시하고 있듯이 중국이 엘살바도르를 완벽한 전략적 요충지로 확보하게 되면 미국뿐만 아니라 멕시코와 중남미까지 한 번에 감시망 레이더 범위 안에 넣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때문에 현재 엘살바도르의 항구 및 인프라 개발과 운영 권한 등이 현재 핵심 중의 핵심 이슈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한국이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엘살바도르를 포함한 중미 5개국과 FTA를 체결할 때 한국 측은 하버드 MBA 출신의 브레인, 여한구 통상교섭실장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였는데요. 단순히 한국이 이들 국가에 수출하는 품목들의 관세만 없앤 것이 아니라 서비스 시장은 세계무역기구죠 WTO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한국에 개방하기로 하였고, 한국 투자자들에 대한 평등하고 공정한 대우를 약속받는 동시에 보상 원칙과 송금 자유화 조항까지 체결하여 한국 기업들이 안전한 법의 보호를 받는 아래에서 투자가 가능해졌고요. 지식재산권 보호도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가 전부였다면 미국의 앞마당에서 펼쳐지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치열한 기싸움에서 한국이 열쇠를 쥐고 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무리가 있고, 대신 열쇠 고리를 쥐고 있다 정도가 적당하겠지만 한국이 정말 열쇠를 쥐고 있는 확실한 이유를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한국의 해양수산부가 이미 엘살바도르 공항 항만청과 아카후틀라항 그리고 라유니온 항만 기본계획 수립 용역의 최종 결과물을 검토하였고 향후 실행 방안까지도 협의할 예정입니다. 라유니온, 익숙한 이름이죠? 네, 맞습니다. 일본의 교도통신이 보고서를 통해 중국이 엘살바도르의 라유니온 항구를 군사기지로 만들려 한다고 경고하고 있다 전해드렸었죠. 이곳을 이미 한 발 앞서서 한국이 선점한 것으로 엘살바도르의 넬슨 바네가스 공항 항만청장은 그동안 한국의 도움 덕분에 선진화된 항만 운영 기술을 습득할 수 있었고 항만 정책을 수립하는 데에도 상당한 도움이 되었다 라며 한국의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향후 실시할 계획 수립과 재원 조달도 한국과 긴밀한 협력 아래 항만 현대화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 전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단순히 한국이 운이 좋았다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단순히 국가를 GDP 수치로만 평가하여 굴복 외교를 할지 아니면 무시하고 깔보는 외교 전략을 구사할지를 결정하는 일본과는 달리 빅픽처를 그리며 미국과 중국보다 더 한 발씩 앞서서 핵심 국가의 시장을 미리 선점하는 한국의 소름 돋는 외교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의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들어서 중국 속까지 알아보는 팅동입니다. 최근 중국 스포츠 매체에서 무려 1시간 반이 넘는 손흥민 선수 특집을 방영했습니다. 오늘부터 이 영상을 번역해서 시리즈로 나눠서 올릴 예정입니다. 손흥민 선수 특집은 리버풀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리그 11호 골을 기록한 다음 날인 12월 18일에 방송되었는데요. 인터넷에서 실시간으로 100만 명에 가까운 중국 축구 팬들이 시청해 손흥민 선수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새로 업로드될 손흥민 선수의 중국 특집 영상 소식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손흥민 선수 특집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Hello，亲爱的小伙伴们，大家晚上好，我是小仙儿。今天呢，为大家带来的是专访孙兴慜的一个话题。那在聊到我们的话题之前呢，首先要有请到的就是演播室做客的二位老师啊，他们分别是李嘉诚老师还有毛正云老师，欢迎二位。
大家晚上好。
各位观众朋友们，大家好，嘉诚你好，小仙你好。
嗯，你好，你好。今天的一个对话话题，话题的名字就叫做孙兴慜到底有多强？哎，那之前呢，小仙儿其实也发过相应的一些对话话题啊，描述了我觉得孙兴慜他多强的一个重要的点在于，他每次被换下的时候啊，热刺都丢分儿丢球。但是我之前也看到这个嘉诚老师分析了孙兴慜到底有多强，写了很多就关于他的非常多精彩的一个数据，但是似乎觉得他跟之前的就是前辈啊还有一定的距离，是怎么看的？
对。对，因为他毕竟在英超呢，这个赛季算是一个井喷点，因为上个赛季全赛季才进了11个球，这个赛季12、13轮比赛进了11个球。当然，你从个人荣誉的角度来讲的话，他和朴智星啊，甚至再往之前的车范根呢，甚至你到邻国的日本的球员中村俊辅，他们整个留洋时代在英伦足坛效力这个职业生涯拿到的这个成就和冠军的荣誉，包括个人，车范根是20世纪亚洲最佳球员。中村俊辅呢是2次亚洲杯的得主，包括在苏格兰也是拿到3次联赛冠军、2次杯赛冠军，甚至在国外获得了苏格兰的足球先生。我觉得，从这个角度来讲的话，孙兴慜实际上如果想在历史地位上和这些前辈去拼一拼，应该至少在个人荣誉以及团队荣誉方面，就是冠军数量上面再努努力，再增加增加。如果这个赛季真能拿到英超冠军的话，我觉得对于他整个历史地位会有一个很大的提升。
所以其实还是非常期待他这个赛季能够拿到一个英超的冠军，给自己的荣誉再去加加成，实力已经有了。那马老师怎么想？
但是我觉得嘉诚是这样，就是你得分怎么看，就是在时间一条长河里边，大家都习惯性的有的时候会选择遗忘更远的。
哦，辩证的看是吧？哎，
你跟90后去谈陈范根，然后你跟00后去说朴智星，然后呢，大家只能说这个
现在都在百度搜索了啊。
是，
上腾讯视频，或者是大家自己找一下这些球星原来的录像。
嗯。
然后你就像马拉多纳到去世的那天，大家突然发现全球都在怀念马拉多纳，然后全球都在看马拉多纳当年的视频。但是说你在00后甚至很多90后的眼中，你真正说看着马拉多纳在场上踢球的人又有多少？说大家现在觉得孙兴慜特别强，大家实际上是关注的眼前的，尤其是最近的这个赛季他的表现。
没错。
那你去评价一个球星他个人达到了一个什么样的高度的时候，大家往往会看两个标准，一个就是他个人能力有多强，另外一个是嘉诚说的，这个很重要，他拿过多少荣誉。那你大家还可以说，那你 C 罗和梅西两个人之间的对比，那 C 罗拿过了欧洲杯了，然后梅西几次倒在了决赛上，那你可以去说集体荣誉的对比，然后呢，那你再去强调个人数据的对比，这个永远是一个你掰扯不清的事儿。
嗯，
比如说你去谈集体荣誉，他跟你谈个人数据，然后呢，你去谈个人数据，他跟你谈这个球员是否谦逊。
哎，嗯
嗯，
这个每个人看每个球星有不同的标准。我觉得在现在大家去评价亚洲留洋的球员当中，孙兴慜就已经是第一人了。
确实是顶尖了。
但是你说他打没打过欧冠决赛，拿没拿过欧冠冠军，有没有在远在他乡的异国去拿一个足球先生？我觉得孙兴慜还很年轻，他会有充分的一个提高空间，这也应该是他在之后的一段时间里去追赶的目标。
嗯，哎。
哎，是的，所以二位老师其实在观点上啊，也是有相近的地方，但是也有不同的地方。偏对于本赛季孙兴慜的分析，觉得他踢的究竟怎么样呢？一起来看一下。
Hello, Tencent Sport fans. Alexis Nunes back with Mark Ogden. Augie, let's talk some Spurs, specifically about Son Heung-min, because let's be honest, he's been an absolute revelation at Spurs, really top talent, especially how he works with Harry Kane at Tottenham right now. But for you, what do you make of his performances at Spurs over the last two seasons and pretty much how he's just evolved?
Yeah, I think Tottenham have really kind of found that Son is a player that is as important to them as Harry Kane. I think when Kane was injured during the run to the Champions League final, maybe 18 months ago now, Son really came to the fore, and they didn't really miss Harry Kane in the run to the final. I think Son and Lucas Moura really stepped in and showed that Spurs can perform without Harry Kane. So from that point on, I think he's just got better and better. And I think it's a strange one, I think you look at the impact that people like Mo Salah have made, Sadio Mane, and people like Marcus Rashford. For me, Son has had just as big an impact as all of those players. He doesn't seem yet to have had the same kind of plaudits. And, you know, maybe Liverpool and Man United and those clubs are bigger clubs than Tottenham on the global scale, and maybe playing for Tottenham doesn't help him at times in terms of getting that prestige. But I think his performances are talking for themselves, and the way that Son's playing right now, he really is one of the elite players, elite forwards in world football.
Well, you mentioned him alongside the likes of some top other Premier League talent in Marcus Rashford and Mo Salah. But in terms of the world now and other people in his position, where does he rank for you right now?
Well, listen, I mean, everyone talks about the top two, don't they? Messi and Ronaldo. I mean, we have to say that Messi and Ronaldo are both certainly in the twilight of their careers. I think Ronaldo's 36 in February, and Messi's, I think he's 33 soon. So there's a real vacancy there for the next wave of talent to take their place. Now, obviously, Son's mid to late 20s. He's not a young kid, but I think right now he's in that bracket of the next 5 or 6 players that are really, really reliable superstar players that can score goals, can create goals, can make match-winning performances. And I think people like Erling Haaland, Mbappe, Harry Kane, Mane, Salah, all these great players, he's in that bracket. He really is up there. Even the likes of Neymar, I think Son is one of those players that it wouldn't surprise me if Real Madrid, Barcelona, Bayern Munich wanted to sign this guy because he's such a top player.
And I mean, as fabulous as he is, nobody's perfect. So there's always something to work on, especially when you've got a manager like Jose Mourinho, who we know demands perfection every time his team goes out there. So if you were Jose, what would he be wanting Son to work on?
I think Jose will absolutely love Son as a player and as a character as well. I think we saw in the documentary that Tottenham had last season, you know, that Mourinho came in mid-season. I think that showed what a great character Son is. You know, we saw that Jose challenged Dele Alli to raise his game and perform it, and Dele hasn't taken it on board. But Son has, you know, is a great guy. He's a great cheerful personality around the dressing room. He's a sort of player that will always give all bit of his best. But on the training ground, he's got an edge to him as well. We saw a couple of scenes in that documentary where he lost his temper with his teammates. He reacted badly to certain things going against him. So he's got the character that's perfect for Mourinho in the sense that he always delivers on the pitch, but he's got that tenacity and that fire in his belly that makes him want to push harder. So don't be fooled by Son. He looks a happy-go-lucky guy, the sort of guy that always looks cheerful, but he's got a real, real kind of determination in him, and I think that's what Jose loves.
We know Jose doesn't like too many nice guys, but he definitely has the perfect balance, I guess we could say, with Son Heung-min. Thanks so much, as always.
他们两个从这个技战术的特点，包括主教练对于孙兴慜的改造，甚至到孙兴慜的个人的性格特点，分析了为什么孙兴慜可以在这个赛季呈现一个大爆发的这样一个状态。